음, 음, 음. 어떡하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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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clears throat> 뭐하죠? 뭐하지? 뭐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음, 왜 이렇게 탁해 보이지? 아닌가? 괜찮나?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요? 저 슈스트 새로 구독해가지고 그 뭐냐 그 지금 방송 화면이 다르다? 좀 뽀샤시 들어가요. 어때? 이거 세팅하다 막혔어. 이걸 세팅을 마저 할까요? 이거 신기한 거 되게 많다? 보여줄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된다. 근데 어디 갔지? 아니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잃어버렸어. 아, 픽셀이 돼버려. 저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게임에 갇혀버렸어. 아, 아날로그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날로그 해줘버려. 흑백이 돼버려. 영화입니다. 어? 이거 필터 좀 약하게 해서 할까? 약간 이런 감성 좋지 않아요? 따뜻한. 근데 너무 누렇게 나오지 않아? 약간.
샤픈을 살짝 주고 그레인 약하게 빼고 하면은 좀 괜찮지. 괜찮지. 너무 뽀샤시한가? 흐리멍텅한가? 되게 흐리멍텅해진다. 에. 이 흐리멍텅 어떻게 생각하세요? 흐리멍텅. 이 흐리멍텅 어때? 야. 아. 배경이 도망가기가 가능합니다. 지진, 지진. 땅울림 싹 가능. 오. 어서오세요. 그냥 신기능이 생겨서 이것저것 테스트하고 있어요. <laughs> 아, 허전하니까 노래라도 틀어야 되나? 나는? 그러면 허전하니까, 허전하니까, 어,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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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 잠시만요. 근데 이거 뽀샷이 너무 과한가? 어때요? 과한가? 과하진 않아요? 그래? 왜 안 잡히지? 잠깐만요.
알아? 됐다. 어서 오고, 어서 오세요. 아, 근데, 아! 어? 꺼졌어. 뭐지? 어? 방송 터졌어? 아닌데? 뭐야, 크롬이 순간 뻗었어. 놀래라. 아. 사실 근데 진짜 뭐 할지 안 정해가지고 몰라. 나 지금 신기능 보여주고 있어. 이런 것도 된다. 어때, 어때? 뜬, 뜬. 빠빠빠빠. 아, 생각해보니까 그거 된다. 잠시만요. 어, 이거 하고, 어, 어떻게 하더라? 뭐가 많이 바뀌었어. 옛날 버전에서는 쓰는 방법 알았는데, 지금 내정지 시기옴. 마마, 마마마마마마무, 마마무무, 마마마마무, 마마마마, 마마마마마무, 마무, 마마마무. 이게 채널마다 다르게 거는 게 됐었는데? 에? 마마마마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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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 이 화면이랑 나, 나의 화면이랑 별개로 떼는 게 가능했었는데. 어딨음? 기억이 안 나. 아? 알아? 어떻게 하더라? 아래? 삭제도 안 돼, 이제. 왜 추가 레이어 삭제가 안 되지? 아, 좆됐다. 어라. 기억 안 나. 어? 어떻게 하더라? 헐. 빰빰빰빠바바바바. 나 뇌가 멈춰요. 이런. 어? 이거 배경에만 받고 위에는 따로가 됐었는데? 하면 내가 이래놔서. 어. 근데 아니 그게 있잖아요. 그 그거 그 다른 방송에 그 노래방 할 때 무대처럼 하는 거 그거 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거든? 근데 까먹음. 행. 아, 어떻게 하더라? 아, 있었는데. 있는데. 어디지? 어떻게 하더라? 아, 이건가? 아, 찾았어. 나 이거 된다. 어때야?
두 배가 돼버려. 어, 찾았어. 기분 좋아. 어서오세요. 이거 위치 이렇게 당기고 위로 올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 하면 어때 어때? 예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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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하고 이거를 스포트라이트를 더 때릴 수 있는데 스포트라이트를 더 때릴 수 있는데 잠깐만. 블러로 갈까? 그냥 너무 뿌얘졌어. 블러가 아닌데 그러면? 잠시만요. 나 되게 오랜만에 쓰는 거라 연구가 많이 필요해요. <laughs> 스포트라이트가 있는데? 위에서 떨구는 빛 넣는 게 있었는데? 어딨더라? 비네트가 아니고. 아, 빠빠라빠바빠바빠바. 반짝반짝 해줄 수 있어요. 키라? 키라키라. 빠바빠바빠. 빠빠바. 빠바빠바빠. 빠빠바. 빠바빠바빠. 어서오세요.
뭔가 승리했을 때 쓸 수 있는 것도 생겼어. 빠빠, 빠빠, 빠빠빠. 아? 게임 신작이요? 맞아요. 할 거 되게 많긴 하더라. 이번에 팰월드도 업데이트 시계 많이 했던데. 고민이 되긴 해요. 아, 이거다, 라이팅. 블루 프로토콜? 몰라. 아, 아, 그래요? 음, 음. 어서 오세요. <laughs> 아, 듀나워도 대규모 업데이트 있어요? 음. 이건 나, 내가 찾는 게 이게 아닌데? 아, 이건가? 이거다. 뭔가 잔잔하게. 아, 일 점 일 올라가요? 근데 꼬리가 내 맘대로 컨트롤이 안 돼서 보여주고 싶을 때 안 보여줘. 뜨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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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뜻. 어? 아, 그래요? 라디오 해머 스테이션? 음, 음.
리겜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내가 리겜 하면서 채팅을 보지 못하거나 그 아니면 진짜 개 못하게 되거나 둘 중 하나가 분명해서 할 자신이 없어요. 뭐, 뭐, 나 채팅은 잘 읽는 편이야. 짬이 있는데 채팅은 읽잖아, 잘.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나 채팅은 잘 읽잖음. 아니야? 두 번 읽고 세 번 읽어서 그렇지. 어? 내가 똑같은 채팅을 두세 번 읽어서 그렇지 채팅 자체는 잘 읽는다고. 어? 그렇지 않아? 어. 아. 근데 슈스트 있고 없고가 다르긴 하다. 아예 못 읽는 게 아니라 과하게 읽는 거죠. 과하게 읽는 거지 못 읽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야? 아니 띨빵해지는 브금 같이 틀어놔가지고 진짜 개 띨빵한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 두세 번 읽는 거는 오히려 잘 읽는 거 아닙니까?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까먹어서 한 번 더 읽는 건데 일단 올라오면 바로 반응을 하거든요. 바로 반응을 했는데 그 반응을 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려가지고 다시 읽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해초와 매트 브금이 필요한 게 아니야. 아니 근데 오랜만에 슈스트 해가지고 세팅 해놓으니까 되게 이쁘긴 하다. 그렇죠? 내가 보여줄게. 지금 슈스트 있는 거고 없는 거임. 있는 거, 없는 거. 별로 차이 없나? 좀 있지, 좀 있지. 아, 근데 나 내일부터 취직이라 내일 바로는 못 열고 좀 천천히 바로 열 듯요? 다음 주 중에? 응. 취직하면 실업급여 안 받거든. 아? 나 채팅 근데 노래하고 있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읽고 끄덕끄덕은 했어. 근데 말을 못 하는 거죠. 왜냐면 내 입은 이미 가사를 말하고 있는 걸. 핑계가 아니.
아? 보이잖아요, 끄덕끄덕. 끄덕끄덕 도리도리 보이잖아요. 보이잖아요. 안 보여? <laughs> 보이잖아. 보이잖아. 선동화 날조는 나빠요. 아, 근데 슈스트 쓰니까 확실히 뭔가 느낌이 많이 다르다. 늘 보던 건데 새로워. 아? 팩트로 싸워요. 어. 팩트로 싸워. 근데 싸우면 안 되지. 방장이랑 시청자는 싸우는 관계가 아니에요. 우리 친구, 친구. 친구, 친구잖아요. 왜 그래? 왜 싸워요? 정신 차려야지. 어. 아니, 왜 싸워요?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나빠요. 아, 친구비? 나 거지야. 나 진짜 거지. 오늘 밥도 어떡하지 하다가 핸드폰 결제로 결제했어. 근데 햄버거 시켜놓고 못 먹고 있어. 배불러. 다 빵빵해. 아니, 오랜만에 그 티렉스 버거 먹고 싶었는데 티렉스 단종인지 매장에서 빠진 건지 없어가지고. 리아불고기에다가 롯데리아요. 리아불고기에다가 지파이 해가지고 시켰거든요. 지파이 다 먹으니까 배불러가지고 못 먹음. 저 지파이 다 먹고 콜라 마시니까 리아불고기 햄버거를 못 먹고 있어요. 아, 단종이에요, 티렉스? 아, 더 열심히 시켜 먹을걸. 아, 요즘 모짜렐라 인더버거 땡겨가지고 그거 계속 먹었더니. 아, 코노 노래방은 그 핸드폰이 이상한 위치에 있어서 힘들어요. 그게, 야, 그림판으로 보여줄게. 잠깐만. 아예 그림판, 그림판. 응. 아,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진짜. 기다려봐.
그건 그랬어. 응. 그건 어쩔 수 없지. 아니, 제가 집에서 노래 부를 때도 있고 가서 부를 때도 있어가지고. 잠깐만. 배경을 창캡처로 그림판. 그리고 이펙트 잠깐 꺼봐. 얘 말고 이거 꺼봐. 하고 그리고 필름 꺼봐. 그리고 flare 꺼봐. 아니, flare 상관없는데? 어딨어? 어디 때문에 어두운 거지? 라이팅 꺼봐. 아, 됐다. 그리고 얘도 꺼봐. 기다려봐요. 빠빠바. 내가 이걸 옮겨도 여기 안 움직이잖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위치 오른쪽. 아니, 근데 억울해, 억울해. 아니, 잠깐만. 어? 아니, 채팅창 옮겨봐. 아니, 그 아니, 근데 코노에서 내가 버추얼을 킬 때가 있고 안 킬 때가 있는데 버추얼을 킬 때는 그냥 손에 쥐고 있어. 근데 그때 코노가 여기 티비가 있고 여기 그 기계가 있고 기계 있고 에, 다이얼 있고 여기 의자가 있고 여기 벽이고요. 벽이고 여기 의자가 있어서 야 여기 앉아 있고 여기에다가 옷더미랑 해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걸 찍게 한단 말이지. 그래서 핸드폰이 화면이 바닥을 보고 있어요. 내가 채팅을 보려면은 이렇게 누워가지고 봐야 돼. 핸드폰으로 버추얼을 킨 날에는 그냥 쥐고 있는데 아닌 날에는 이렇게 <laughs> 허리 숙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숙이고 봐야 돼가지고 채팅 못 볼 수 있어. 그게 노래방에서 쓸 수 있는 버추얼이 되게 옛날 브이로이드로 응애 뚜따이 하고 만들어 놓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여러분의 눈을 위해서 차라리 그냥 모니터를 찍자고. 어? 지금 폰을 한다는 게 아니라 코너를 가서 코너를 가서 방송을 켰을 때 폰을 카메라를 이렇게 해놓고 방송을 튼다고. 표독 됐다. 다시 키고.
뭘 껐지? <laughs> 원상복구. 근데 지금 유튜브로 보는 사람 있어요? 내가 결국 노래방을 하고 싶어졌어. 근데 유튜브 한 달 전에, 아니야, 벗, 벗는 게 아니라, 아니, 그 내가 한 달 전에 유튜브 그거 뭐냐, 그 노래 때문에 저작권 크리를 먹어가지고 <laughs> 노래를 부를 거면은 유튜브를 방종을 해야 되거든. 유튜브 다시 보기를 날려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신 분이 있나? 없지? 없죠. 유튜브, 유튜브 없지? 유튜브 생존 신고 하나, 둘, 셋. 유튜브 생존 신고 하나, 둘, 셋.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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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불편해서 여기였어요? 그치, 그치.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다, 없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나 유튜브 방종하고 치지직이랑 숲에서만 노래 부른다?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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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